어떻게 돈을 그렇게 내면 연금으로 더 크게 줄 수가 있냐, 안 믿는 분들도 있어요. 심지어 제 고객 중에서 어떻게 내 돈 냈던 돈의 3배를 주냐 도대체. 일단 보장성 상품, 우리가 위험을 준비하는 질병과 상해에 대해서 특별히 워낙 암보험들은 이미 포하고 많은 분들이 암보험의 필요성을 알고 계신데, 우리가 흔히 두 가지가 있잖아. 두 갈래가 손해보험과 생명보험이 있다. 대부분 다 손해보험으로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암보험이 저렴한 데는 생명보험이 저렴하다는 거죠. 생명보험사 중에서도 세 군데가 반응이 좋았고요. 왜 반응이 좋았냐? 첫 번째, 싸다. 두 번째, 감액기간이 없다. 세 번째, 요즘은 암 걸리면 항암 치료하잖아요. 항암 치료할 때 입원 안 시켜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울 아산병원, 연세대병원과 통원을 많이 가지 않습니까? 하루에 통원비가 40만 원씩 나온다면 땡기죠. 세 가지 이유 때문에 특정 암보험사가 굉장히 인기 많고요. 뇌와 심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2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아시다시피 2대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 범위가 중요하다. 왜? 보험은 확률 싸움이니까. 그래서 가장 범위가 넓은 특정 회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2대 진단비 중에서도 요즘에 대세가 되는 건 내가 협심증인데 보험사에서는 협심증이 아니다라고 해서 분쟁이 많잖아요. 예를 들면 그런 분쟁이 1도 없는 산정특례 제도에 따라서 보험금을 지급해주는 회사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요. 산정특례 중에서도 한도가 2, 3천이 되는, 근데 갱신도 비갱신이 되는 그런 쪽이 굉장히 또 요즘에는 2대 진단비에 인기가 많은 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장성도 보장성이지만은 짧은 기간을 내서 재테크를 하는, 목적은 재테크지만 상품의 구조는 종신보험 형태를 띈 단기납, 종신, 재테크 상품이 많이 인기가 많습니다. 우리 예전에는 이제 아무래도 20년 납이라는 것을 당연하게 여겨서 종신보험을 가입하고, 또 많은 설계사분들께서 20년 지나면 비과세입니다, 복리입니다, 그때부터 엄청 뜁니다. 또 어떻게 기다려 20년까지. 여러분들 20년 동안 기다린 사람이 100명 중에 딸랑 30명도 안 된답니다. 납입기간이 길면 사업비를 많이 뗀다. 곧 보험사가 많이 먹는다. 그래서 납입기간이 짧아야 좋고 거치를 오래 해야 된다 했잖아요. 최근에는 확정금리 3.25%에 5년 납 혹은 3년 납 그러한 짧은 납입기간의 재테크 상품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연금 같은 경우에도 7% 확정금리가 있는데 한 생명사 보험사예요. 우리가 이제 보험사들이 흔히 어떻게 돈을 그렇게 연금으로 더 크게 줄 수가 있냐, 안 믿는 분들도 있어요. 심지어 제 고객 중에서 어떻게 내 돈 냈던 돈의 3배를 주냐, 도대체 보험사는 뭘 먹고 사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보험사도 자산 운영이라는 걸 합니다. 각종 업체라든지 해외에 투자를 하죠. 그래서 그 투자를 통해 수익을 얻어서 결국에는 그 수익으로 굴러간다 보시면 되는데, 생명사에서는 최근에 수익률이 굉장히 높아요. 저도 최근에 제가 갖고 있는 연금, 단기납, 생명보험, 재테크 다 환급률을 조회해봤는데 방금 얘기했던 D사의 환급률이 1년밖에 안 냈거든요. 무려 99.8%입니다. 1년 만에. 그래서 확정금리 7%인데다가 추가적으로 수익률은 그렇게 공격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통해서 고객님들의 재테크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혹 수익률이 낮으면 7%를 보증해 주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내가 연금을 마련하고 싶은 분들은 그런 것이 인기가 많습니다.